오늘은 요즘 핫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강동구 모아타운 선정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모아타운은 일반 재개발 추진이 조금 어려운 지역에서 노후된 저층 주거지인 가로주택 형태의 블록 단위를 모아서 단지화를 통해 공동주택을 신축하는 사업이죠. 현재 강동구 둔촌동 77-41번지 일대로 추진하고 있는 둔촌동 모아타운 경우에는 지난 22년 1월 20일 권리산정 기준일이 지정되었고 23년 12월 모아타운 관리계획 통합심의가 통과되고 구역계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1구역부터 3구역까지 3개 구역으로 나누어서 추진 중이고 현재 주민 동의율은 70% 이상으로 조합 설립을 위한 연번동의서 징구 중에 있죠. 실제 둔촌이동 모아타운은 종상향으로 최고 38층까지도 설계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다는 메리트도 있고요. 무엇보다 바로 길 건너 1만 2천 세대의 미니도시급 올림픽 파크 포레온의 11월 입주를 앞두고 있다는 점, 주변 기반 시설이 탄탄하다는 점이고요. 5호선 둔촌동역, 또 9호선 급행 중앙보훈병원역을 도보로 이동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장점입니다. 아무래도 강남권에서의 접근성도 좋고 또 외곽으로 도로교통 확장성도 확보가 되어 있기에 아주 이것도 장점입니다. 최근 둔촌동 올림픽파크 포레온 실거래가가 23억을 돌파하였죠. 이런 기대 가치를 둔촌 모아타운에서 현가로 환산해 보았을 때도 보수적으로 국민평형 기준으로 18억 선은 충분히 형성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현재 추진하고 있는 재개발구역 모아타운 중에 가장 가능성이 높고 가치가 높다라고 주목받는 지역, 바로 둔촌동 재개발 구역입니다. 현재 특별한 변수가 없다면 약 5, 6년 뒤에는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바 미래가 매우 기대되는 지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제 조합 설립 인가를 바로 목전에 두고 최근 하나의 동일 구역 내에 여러 개의 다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의 급매물들이 솔솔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찬스이죠. 저희 SG주연 부동산에서 전속으로 확보하고 있는 매물로서 조합 설립 인가를 앞두고 강남 4구 아파트 예비 입주권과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 바로 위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